네, 그리고 모두가 궁금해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순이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볼까 하는데, 자, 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순이익은 10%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즈스쿨의 디마라고 합니다. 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자면 저는 원래 블로그로 활동을 조금 했었는데요. 블로그로 활동을 하다 보니 많은 정보를 글로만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제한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로켓그로스에 대한 많은 정보와 팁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요. 로켓그로스에 대해서 평소에 관심이 많거나 로켓그로스 이미 하고 있는데 초보자 분이시거나 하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시청을 해주시면 반드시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처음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제가 정말 기초적인 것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로켓그로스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쿠팡 앱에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이 뭔가를 사려고 검색을 했을 때 그 상품명 옆에 로켓배송 또는 Z배송, 로켓와우 이런 식으로 뭔가 배지가 붙어 있을 거예요. 뭐 당일 배송 가능한 상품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로켓배송 또는 로켓그로스라고 하는데, 로켓배송과 로켓그로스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별로 차이가 없지만 판매자 입장에서는 확연하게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첫 번째로 로켓배송은 쿠팡에서 판매자의 제품을 직접 직매입하는 시스템이에요. 네, 이런 식의 방법이 로켓배송이고, 로켓그로스는 판매자가 쿠팡 창고에다가 제품을 일정 수량 넣어놓고 소비자한테 직접 파는 게 로켓그로스예요. 그럼 무슨 차이냐? 로켓배송은 말 그대로 쿠팡에서 사가기 때문에 뭐 정산이 100개면 100개 한 번에 되겠죠. 근데 로켓그로스는 소비자가 사는 거기 때문에 정산이 판매한 만큼 되겠죠. 뭐 이런 차이도 있고 수수료 부분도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어쨌든 초보자 입장에서는 로켓그로스가 좀 더 메리트 있는 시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로켓그로스에 대해서 한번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건데, 단점이 거의 없지만 그래도 찾으라고 하면은 뭐 스마트 스토어나 타 플랫폼에 비해서 뭐 수수료가 조금 높다는 점이겠죠. 근데 25%에서 한 30% 정도가 됩니다. 비싼 편인가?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장점에 비하면은 뭐 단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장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네, 먼저 로켓그로스는 자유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켓배송 같은 경우에는 쿠팡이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수량을 뭐 언제 달라 그럴지도 모르는데 그걸 기다리고 있잖아요. 근데 로켓그로스 같은 경우에는 판매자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수량만큼 그냥 넣어도 되니까, 예를 들자면은 뭐 품절이 되기 직전에 예상해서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판매자가 쇼핑몰을 운영을 하면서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게 고객 응대인데, 이 고객 응대도 쿠팡에서 해줍니다. 그래서 고객 응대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는데, 내 제품을 처음 올리면 이 제품에 대해서 쿠팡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쿠팡에서 전화가 오겠죠. 어떤 고객이 이 제품의 성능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어떻게 답변 드려야 되냐, 뭐 이렇게 전화가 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데이터가 쌓이면은 나중에는 결국엔 쿠팡 고객센터에서도 전화가 거의 안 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포장도 없죠. 그러면 이렇게 포장도 없으면은 택배비도 세이브가 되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혼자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건데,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은 아까 단점이었던 그 수수료 부분이 충분히 커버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모두가 궁금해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순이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볼까 하는데, 자, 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순이익은 10%에서 15% 정도가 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연매출 22억을 달성을 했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데이터 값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10% 정도 내외입니다. 네, 여기서 몇몇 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게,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뭐 순이익 월 얼마 달성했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땐 그건 순이익보다는 영업이익이라고 생각해요. 네, 영업이익은 세금도 안 뺐고 인건비도 안 빼고 뭐 각종 유지비를 전부 다 넣지 않은 상태에서 나온 이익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많은 것 같고요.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10% 정도만 남아도 굉장히 많이 남는 거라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한 명이서 운영하잖아요. 나 혼자 운영하는데 10% 남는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질문을 많이 받는 게, 그러면은 혼자서 얼마 정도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냐라고 하시는데, 저는 혼자서 1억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1억이면은 순이익이 1,000만 원이겠죠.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순이익이라는 건 인건비도 들어간다고 했죠. 그럼 만약에 내 인건비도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1억 3천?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13%가 되겠고요. 그러면은 충분히 혼자서 하기에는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초기 자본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로켓그로스를 시작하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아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많으면 좋죠. 많으면 좋지만 그래도 없는 돈 긁어서 하는 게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랬고 딱 얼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진 못하는 게, 뭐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시작하기 나름이고, 그에 따라서 원가 낮은 제품을 사입해서 판매를 해도 되고, 초기 자본금이 만약에 100만 원이 있다 그러면은 100만 원에 대해서 소싱해서 팔아보면 되고요.
또 초기 자본금이 꼭 현금일 필요는 없어요. 신용카드도 되기 때문에 주저할 필요 없고 도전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신 게, 그럼 월 매출 1억을 내기 위해서는 얼마를 투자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제 기준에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1억 매출을 하려면 적어도 1억 5천의 재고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처음부터 1억 5천을 넣으라는 건 아니고, 이게 점차 점차 투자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1억 매출이라고 하면은 원가 해봤자 만약에 5천만 원이 원가다. 근데 왜 1억 5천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예상을 해야 돼요. 중국에서 물건이 들어오는 시간, 그 다음에 내가 쿠팡에 또 집어넣는 시간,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서 미리미리 재고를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월 매출보다는 더 높은 돈이 투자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로켓그로스가 부업으로서의 적합도가 어느 정도 될까? 제가 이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어요. 근데 주변 지인이나 가족들한테 혹시 이거 부업으로 해볼 생각 없냐 이렇게 물어는 봤어요. 근데 처음에는 다단계로 좀 오해를 많이 받았는데 결과적으로 대부분 만족은 하셨지만 못하신 분들도 계세요. 성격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본업을 가지고 있지만 야망이 커서 난 나중에 사업을 해서 성공하고 싶다, 나는 지금 돈 버는 게 너무 좋다, 그래서 돈을 좋아하거나 사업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고요. 나는 이 회사에 내 영혼을 바칠 거다, 이런 분들한테는 좀 안 어울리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힘들 수가 있어요. 당연히 할 게 많으니까. 근데 이제 점점 자리를 잡아가면서 할 게 줄어들기 때문에 충분히 처음만 좀 고생하시면 부업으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 1억 이상 날 때까지는 절대로 본업을 그만두지 말라고 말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본업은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부업이 잘 안 됐을 경우에 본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본업은 유지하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로켓그로스를 시작을 했는데 첫 달부터 매출 3천만 원을 찍었어요. 그러면은 순이익이 한 300 남겠구나. 그러면 직장 때려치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 제품들은 내 제품이 아니고 전부 중국에서 생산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디자인권 자체가 없거든요. 그래서 언제 누구한테 뺏길지 몰라요. 그래서 안정되기 전까지는 절대로 본업을 그만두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월 매출 1억 정도를 달성을 하면은 그때는 내 제품 한두 개 정도는 고정된 제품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좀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퇴사를 고려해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더디더라도 천천히 가더라도 노력한 만큼의 결실은 맺을 거니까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낼 텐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정보와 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